결혼 오 년 차 주부입니다. 남편은 착하고 가정적이지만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정말이지 악몽 그 자체예요. 특히 명절만 다가오면 벌써부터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합니다. 애는 언제 낳을 거니? 음식은 왜 이렇게밖에 못하니? 내 친정은 도대체 뭘 가르치니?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끝이 없습니다. 남들이 며칠씩 쉬는 명절, 저는 시댁에서 혼자 며느리 시집살이 제대로 하는 기분이에요. 음식 준비부터 시작해서 손님 접대, 설거지까지 온갖 굳은 일은 다 제 몫이죠. 남편은 옆에서 멀뚱멀뚱 티비만 보고 있고 시어머니는 요즘 젊은 것들은 편하게 산다 며 눈치까지 줍니다. 제사라도 있는 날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쉴 틈도 없이 일만 하다 돌아와요. 한 번은 너무 힘들어서 남편에게 하소연했더니 우리 엄마 원래 저러셔. 그냥 좋게 넘어가. 이러는 거 있죠. 자기 엄마니까 쉽게 말하는 거죠. 저는 정말이지 숨 막힐 것 같은데 명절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몸도 마음도 만신창이가 돼요. 며칠 동안은 아무것도 하기 싫고 우울한 기분만 계속됩니다. 이젠 명절만 생각하면 피티에스디가 올 지경이에요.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? 남편에게 강하게 이야기해야 할까요? 아니면 제가 더 참고 견뎌야 할까요? 시어머니와의 관계 정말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